안녕하세요, 하루로또입니다. 928회차 2회출 강력수 방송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회출 강력수 방송은 뭐랬죠? 2회출은 일반적으로 대각선 규칙이 잘 통한다. 지난 회차도 잘 맞았고 꾸준하게 대각선 규칙으로 한두 개 정도는 계속 적중이 되고 있습니다. 매 회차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확률 게임이기 때문에 100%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로 나오겠구나, 이 정도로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정리를 보시면 일단은 상승하는 구간에서 뭐 11번, 12번, 13번, 하강하는 구간에서 38번, 44번, 대상수가 12, 13, 11, 12, 13, 38, 44번 정도 괜찮다. 11번 볼게요. 11번은 약간 세모. 12번. 12번도 이제 하박부 주기성볼인데 일단 세모 치겠습니다. 가능성은 높아요. 근데 네모 칠게요. 네모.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 다음 13번 정도는 13번. 13번 동그라미 치겠습니다. 동그라미는 확률이 높다. 그 다음 38번. 38번은 2월수인데 2월수 보시는 분들은 38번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2월수 보시는 분들은. 근데 2월수가 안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세모 치겠습니다. 그 다음 44번. 44번 네모. 만약에 이제 최근에 40번대가 강세예요. 40번대가 강세이기 때문에 40번, 44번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 40번대. 40번이 강세가 아니고 40번대. 40번대가 꾸준히 나오고 있어요. 최근에 40번대가 꾸준히 나오기 때문에 44번도 괜찮다. 44번 추천해 드릴게요. 그리고 13번 정도, 12번, 13, 44번 정도. 색깔을 대상수를 말씀드리면 여기 있는 거 11번, 12번, 13번, 38번, 44번인데 축약 요점을 말씀드리면 12번, 13번, 44번에서 최소 한 개는 나온다. 최소 하나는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12번, 13번, 44번.
12번, 13번, 44번에서 최소 하나 나오지 않을까. 특히 40번대가 최근에 강세이기 때문에 44번 1순위 측정 1순위로 추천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12번, 13번 중에서도 한 개 정도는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12, 13, 44번 중에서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정리를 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하루로또 한 달 자동 발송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0507-1322-5096으로 문자를 주시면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프로그램 개발, 본인이 프로그램 개발을 하고 싶다 본인이 프로그램을 직접 사용을 하고 싶다, 직접 사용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 문자로 0507-1322-5096으로 문자를 주시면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는 아니고요. 유료입니다. 참고를 해보시고, 강요는 아니니까요. 참고하실 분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928회차 2회출 강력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